감독님은 몰라. 66년생이야. 나도 믿어봐요. 나는 66년생인데.
짜잔! 김주환!
안녕하세요.
키가 똑같네.
아버님.
예.
아유, 아버님 안녕하세요.
아니 저기 할아버지야, 할아버지.
아,
우리 와이프 할아버지.
할아버지 이렇게 젊으셔?
예.
할아버지가 이렇게 젊으시면? 어머.
아버님!
아, 예. 안녕하십니까.
어머, 아니 우리 김 기사님 큰형님 아니세요? 아, 어서 오세요. 오, 장모님이세요?
예, 장모님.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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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에.
감독님, 이종운 선수.
아, 예. 예, 반갑습니다. 예.
예.
예. 주환아, 내가 옛날에 야, 2층 버스 사다 준 거 기억나느냐?
이모 뽀뽀.
아, 안녕하세요. 야, 욕났다. 야, 욕났어. 결혼 잘했다고 생각해요?
네.
어떤 면 때문에요?
열심히 하니까.
열심히 사니까.
맨날 그냥. 아니야.